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바로 요르단의 수도 암만에서 와디럼까지 가는 여정인데요. 오늘 영상은 바로 모압과 암몬의 경계인 아르논 골짜기에 관한 영상입니다. 요르단에서 이 사이로 흘러가는 이 아르논 골짜기는 바로 모압과 암몬의 경계입니다.
왕의 대로는 왕들이 걸었기 때문에 왕의 대로예요. 왜 왕의 대로냐? 뭐 왕은 어쩌다 한번 걸어요. 전쟁을 할 때만. 이집트 애굽에서 하르낙에 가면 신전이 있는데 그 투트모스 3세가 이거를 갖다가 걸어와서 이 지역을 점령을 합니다. 그때 왕이 걸었다고 왕의 대로. 또 이 로마의 왕들이 저쪽 그 페트라에 있는 나바트 왕국을 점령하기 위해서 또 전쟁을 할 때 이 길을 걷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왕의 대로라고 하는데 이사야에서 보면은 왕의 대로라는 말이 나오죠. 19장에서 23장 사이에 이제 이 왕의 대로에 대한 얘기가 있고 애굽에 대한 예언이 있고 이런 기사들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왕의 대로가 뭐냐면은 아까 계곡이 있었잖아요. 산을 넘어가면 이 높은 산지 때문에 계곡에 물이 흐르는 거예요. 여기 요르단은 옛날에 이 길을 갈 때는 생명을 걸었답니다. <laughs> 내려가서 찍어도 됩니다. <laughs> 안 도망가요. 사실 사진 찍기가 가장 좋을 때는 아침이에요. 빛의 산란이 없을 때 지금 가장 좋죠. 그래도 예, 아르논강, 아르논골짜기, 요르단은 이제 와디 무집이라고 하는데요.
와, 근데 정말
여기서 내릴 겁니다. 예. 여기 10분 정도 시간 드리겠습니다. 예.
와.
보시고 사진 찍으시고 눈에 꼭 담아가세요. 한계령 골짜기가 이렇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저 앞에 보이는 게, 여기서 설명할게요. 저 앞에 보이는 그 댐이 하나 있죠? 그쪽 댐, 그
식당이나 그 한식 반찬 같은 거 가지고 오신 분들 꺼내셔서 식당에 가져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내일 점심이랑 내일 저녁에도 요르단에서는 한식 자유롭게 드실 수 있으니까 그 캐리어에 넣지 마시고 들고 다니는 가방에다가 가지고 다니시면 좋겠어요. 네, 제가 안내드릴 건 요 정도 되고요. 목사님 오셔서 설명해 주실게요.
자, 좌우로 보이는 게 와디럼이에요. 이 모습이 우리 자는 곳까지 계속 이어집니다. 그 바닥에는 그 모래나 자갈에 그 깔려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풍화작용에 의해서 그 산들, 바위산들이 노출되어 있는데요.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언덕 내려오면서부터 시작한 거거든요. 그 저희 숙소 들어갈 때까지 이런 풍경이 나타났다 사라졌다 이제 반복을 할 거고요. 그 사실은 페트라부터 이 와디럼까지 거의 같은 풍경이 반복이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쪽에서 페트라를 내일 가게 될 텐데, 그 가는 도중에 반은 와디럼 풍경이 나타나고 반 정도 지나면 이제 페트라의 모습이 거의 비슷하게 나타납니다. 자, 중요한 거니까 그 잘 기억해 두세요. 내일 아침 식사가 아침 6시입니다. 몇 시라고요? 6시. 어쨌든 간에 뭐 샤워를 하고 나오시던지 세수를 안 하셔도 되는데 6시까지는 식사를 해 주시고요. 또 중요한 거는 아침 식사 시간을 많이 못 드려요. 그 식사 후에 바로 짐을 버스에다 실어둬야 됩니다. 그리고 7시에는 저희가 사막 투어를 떠나야 돼요. 그러니까 밥 먹고 양치질하고 가방까지 챙겨서 버스에다가 실어야 돼요. 내일은 짐 실어줄 사람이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 버스에다 여러분이 갔다가 직접 실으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 호텔, 그 오아시스라고 하는데 최근에 생겼대요. 그래서 시설은 저도 못 가봤습니다. 다른 곳은 많이 가봤지만 오아시스는 최근에 생겼기 때문에 그 어떤 상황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식사하시고 바로 버스에다가 짐을 싣고 7시에 사막 투어를 나갑니다. 지프 투어예요. 지금 우리 로뎀의 부선생님이 일몰을